대가족 겉포장은 되게 올드한 느낌인데 안을 열어봤더니 되게 힙한 느낌? 여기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굉장히 과감합니다. 그런데 꽤나 생각할 거리도 던져주고 여운도 있고 울림도 있다. 그리고 여기 나오신 배우분들의 연기가 되게 좋았고 이승기라는 캐릭터와 이 대가족에서 이승기 씨가 연기한 이 스님의 모습이 되게 잘 어우러진다. 여기 또 스님이 나오다 보니까 좀 불가에서 다룬 듯한 그런 메시지들이 나온단 말이야, 영화에서. 이 영화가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과 불교의 어떤 문구들을 인용해서 그것을 정말 적절하게 잘 조화가 된 것 같다. 그리고 웃음 타율이 꽤나 좋습니다. 억지스럽지 않아요. 그 웃음들이 영화에 방해되지 않게, 과하지 않게 적절하게 빠르게 빠른 템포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자연스럽게 끝에까지 잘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엔딩 장면도 전 너무 좋았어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초중반에 이게 좀 어지럽게 흘러가거든요. 그게 조금 어수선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줄거리만 잘라놓고 보면 반전이라는 이런 거 되게 예상이 갑니다. 13,000원 A.